어제 그젠 못 달려갖고 오늘 새벽부터 출근런 21km, 22km, 물론 공복. 6시 40분에 출발. 아, 월요일 날엔 운전해서 출근하는 게 더 괴로워. 퇴근도 마찬가지고. 아, 무조건 무조건 스트레스는 한 5번 이상은 받아야 돼. 무조건. 그러니까 오늘은 좀 뛰어가 보도록 하자. 지하철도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. 아, 출근길은 뭐에 열받냐면은 나는 막 한 10분, 20분 직진 받으려고 줄 서갖고 꾸역꾸역 기다려가지고 10분, 20분 이렇게 있는데 우회전 차선으로, 우회전 전용 차선으로 쭉 온 다음 마지막에 꼽사리 끼는 애들, 뭐 반대 경우도 있고, 하여튼 꼽사리 끼는 애들, 아, 진짜 싫어. 진짜 완전 극혐이야. 진짜 바퀴벌레보다 더 싫어. 근데 그것보다 더 싫은 건 핸드폰을 보는 건지 천사병에 걸린 건지 내 앞에 차가 그 꼽사리 애들을 막 두 대, 세 대 막 끼워주는 거. 아, 내 차 앞에는 태평양이야. 다 껴들어. 아, 그러면 그때 진짜 스트레스. 아, 아니 솔직히 출퇴근 시간에는 초행길이라서 차선 잘못 들어서 그렇게 끼어드는 경우가 없다니까. 거의 다 새치기야, 새치기. 그런 인간들. 난 절대 안 껴주는데 진짜 차선 잘못 껴가지고 막 창문 열고 손 내밀고 이러면 껴주긴 하는데, 그 스트레스가, 눈앞에서 이 얍삽이들, 꼽사리충들 이런 애를 보는 게, 보고도 묵인해야 된다는 게 너무 괴로워. 그래서 출근 시간에 운전을 하고 싶지가 않아. 그건 사실이야. 어제랑 그제는 진짜 시원했는데 내가 어제 그제 안 뛰어버리는 바람에 오늘 아침은 좀 습하다, 습해. 습도가 높아. 출근길 스트레스는 안 받는데 좀 힘들다. 이제 9.5km, 평균 페이스 6분.
아, 요 정도 괜찮았는데. 그냥 출근이라고 생각하니까 더 괴로운 건가? 아, 조금 괴롭네. 아. 어우씨. 갑자기 비 오는 건 아니겠지. 예. 아, 옛날에는 이렇게 힘든 게 싫었는데 지금은 괜찮아. 아, 좋아, 좋아. 강은 아니지만 탄천을 뛰어서 건넜다. <laughs> 건넜어. 여기까지 왔으니까 등용문은 보고 와야지. 등용문. 등용문을 봐야 운이 좋아. 일이 잘 풀려. 맞아. 등용문 보러 가자. 오케이. 등용문 보기 성공이고, 그럼 여기서부터 4km 정도 남았는데 시간이 한 30분 남았으니까 딱 적당하게 널널하게 뛰어가면 되겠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20km 현재 1시간 59분 뛰었고 5분 57초 페이스네. 평균. 이제 2km 정도 남았고 시간은 20분. 좀 더 남았나? 어이씨, 20분 남았네. 빨리 가야겠다. 오케이. 마지막은 7주다. 그렇지. 7주야지. 빨리. 오르막 끝까지. 오케이. 끝. 오르막까지 완벽. 이제 일해야지. 씻고 일하자. 오케이.